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저희 학원을 곳곳 구석구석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dining area. 저희 선생님들이 지금 채점을 하고 있고요. Dining area에서 나오면 바로 수영장이 있어요. 여기서 학생들이 이제 activity로 수영도 하고, 그리고 일과 끝난 다음에 이곳에 수영도 합니다. 강의동 E동이고요. 여기가 D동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저희 세탁 서비스 하는 곳이고요. 무료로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ym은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정말 좋아요. 제가 다녀봤던 것 중에 제일 좋습니다. 이곳입니다. Hi. 이곳입니다. 여기가 정말 좋습니다. 제가 요즘 감기에 걸려서 기침 감기 때문에 전에 한번 운동하러 왔다가 숨을 못 쉬어가지고 <laughs> 기침이 콜록콜록 막혀가지고 지금은 운동을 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바닷가가 있어요. 선착장이죠. 이 나라에 방카들이 많이 서 있는 곳입니다. 이쪽에 다 정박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선착장에서 배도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걸 뭐라고 부를까요? 흔들의자? 흔들의자. 여기서 시원하게 음료수도 한잔 할 수가 있죠. 그 배구 있고, 이쪽을 보면 이제 레스토랑 바가 있어요. 저녁 때 금토일 바베큐 파티, live bar, 환상입니다. 저희 학원에서 광고를 특별히 하지도 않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와요. 특히 금요일 날. 그리고 저희 signature죠. 헐크, Crazy Hulk 레스토랑 바. 여기 피자가 진짜 맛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피자 좋아해요. 여기 피자 정말 화덕 피자. Hi. 이것이 레스토랑 바고요. 여기서 바베큐 뷔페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function hall.
아, 여기 수영장. 이곳 수영장이 따로 있어요. 이곳은 이제 객실, 호텔 객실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용할 수가 있어요. 조금 전에 봤던 수영장은 저희 학생들만 이용할 수 있고 이곳에서 저희 학생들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객실 손님들은 저희 학생들이 이용하는 수영장 이용을 못합니다. 이것은 function hall. 지금 현재 우리 베트남 학생들이 있어서 여기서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 학생들은 이곳에서 식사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쪽에 보면 이 front desk요. Front desk. Hi. Encanto front desk입니다. Hi. <laughs> 이 주차장입니다. 이쪽 나가면 주차장. 주차장이 굉장히 커요. 근데 금요일날 토요일날은 꽉 찹니다. 그 레스토랑 바, 바베큐 뷔페 때문에 손님들이 정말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이곳에 보이는 건물이 SMEAG 학원 건물이고 2, 3, 4층이 객실입니다. 룸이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오시면 1층은 저희가 강의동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 학원의 간호사분 그레이스 nurse입니다. 간호사분. 그리고 이쪽 오면 1대1 강의실 one-to-one classroom이 A동, A동이 1대1 강의실이고요. B동이 1대4 강의실입니다. Group class 하는 곳이고요. 이쪽이 C동 1대8 1 to 8 classroom입니다. 우리 <laughs> 선생님들이고요. 오늘 필리핀 공휴일이라 수업이 없는데 그 베트남 주니어 캠프 때문에 다들 출근하셨어요. 1대1 강의실, 1대8 강의실입니다. 우리 팀 리더 Don.
Hello.
1대8 강의실, 그리고 오피스입니다. Office. 그리고 저희 카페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커피 같은 거 한 잔 하시면서 담소를 나누시죠. 여기가 카페입니다. 저희는 cash는 사용할 수 없고 e-money card라는 걸 만들어서 사용하셔야 돼요. 보시면 We only accept e-money card, not cash 돼 있죠?
지금은 수업이 없는 휴식 시간인 것 같아요. 예, 선생님들. 그리고 새로 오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welcome box를 준비를 합니다. 간단하게 뭐 컵라면이라든지 뭐 화장지 그런 게 있습니다. 꼭 챙겨야 될 물건들이 welcome box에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 저희 학원 SMEAG Second Campus Encanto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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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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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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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